그러면 쟤네 그 생성형 AI 어플리케이션에서 미디어, 엔터테인먼트, 게임, 스포츠가 뭐가 있부터 post-production까지 전부 다 진행을 보여드릴 텐데요. 첫 번째 이제 use case는 이제 텍스트 쪽입니다. 많은 기자들의 질문도 받을 것이고요. 그다음 기획안을 만드실 텐데요. 이런 기획안을 만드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. 여기 보시면 요 맨 오른쪽은요. 예, 맨 오른쪽은 요약 서비스죠. 긴 문장을 이제 이 서비스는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뭐냐면은 갑자기 의학적인 용어라든지 법률적인 용어라든지 굉장히 전문적인 과학 용어가 나왔을 때 이걸 어떻게 대응할까 할 때 쟤네 여러 가지 FM 모델, FM 모델이라는 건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OpenAI라든지 아마존에는 이제 타이탄 모델, 그리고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제미나이 같은 그런 거를 이제 FM 모델이라고 하는데요. 이 FM 모델은 저희는 이제 개방형 FM 모델이라서 뭐 앤트로픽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Stability AI, 뭐 미스트랄 이런.